남녀 간의 얘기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네. <laughs>
누구 남들 만나고 헤어졌다더라.
네. 그렇죠.
그게 되게 재밌죠.
음.
각자 너는 너, 나는 나 생활을 한 6, 7년 이상 해버리면 방심하게 돼요.
음.
그런데 소송이 걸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억울하죠. 조사를 해보니까 해외 어디 어디 필리핀 가서 뭐 몇 박 며칠 갔다 왔어. 뭐하고 왔냐 그랬더니 무슨 학회는 무슨 개뿔 학회야.
네, 안녕하십니까. 매부리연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김향훈 법무법인 센트로 대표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과거 영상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얼마 전에 나오셨죠. 재건축 분야를 설명하시러 나오셨어요.
네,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콘텐츠가 이혼이거든요. 근데 이혼 콘텐츠에 왜 재건축 변호사님을 모셨냐?
네.
이 사실 김 변호사님이 재건축 전문 변호사이시면서 또 이혼 전문 변호사이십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이혼을 두 번을 하신 분이고요.
네, 해봤죠.
또 이렇게 당신의 이혼을 응원합니다, 이런 책까지 쓰신 전문가 분이라서 오늘 모셨고요. 허심탄회한 이혼 얘기를 함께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밌는 얘기죠. 남녀 간의 얘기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
네. <laughs>
누구 남들 만나고 헤어졌다더라.
네, 그렇죠.
그게 되게 재밌죠.
또 공교롭게 오늘 촬영일이 21일인데 오늘 부부의 날이거든요.
그렇습니까?
예, 부부의 날에 우리 이혼을 다루는 이런 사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혼을 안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네. 그럼요. 네.
예, 이렇게 해야지 이혼 안 한다.
네.
이렇게 하면 이혼하더라.
네. 저희가 이혼을 부추기는 건 아니지만 여하튼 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을 조금 구체적인 질문부터 드릴게요, 변호사님.
네, 그러죠.
이혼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고민하는 게 사실 재산 분할 문제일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러프하게 말하면 보통 재산 분할을 그럼 몇 대 몇 뭐 이런 관행이나 규칙 이런 게 있습니까?
그거 말하기 어려운데요.
네.
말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말해보겠습니다.
네.
한 10년 이상 살면 그냥 5대5라고 일단 생각을, 출발점을 뭘 5대5라고 하느냐.
10년 이상 살면? 음.
내가 결혼 전부터 내가 서울에 아파트가 하나 있었어.
음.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2,000평이 있었어.
음.
이거는 그 부부하고 관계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빼요.
그렇죠.
지금 갖고 있지만 결혼하기 전부터 갖고 있었던 거 제외합니다.
네.
그리고 결혼하고 있는 중간에 생겼지만 부모님한테 받은 거 그것도 뺍니다.
아, 그것도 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부간의 공동생활을 하면서 증식된 재산, 그것도 한 10년 정도 돼야 5대5로 나누는 것이죠.
음. 네.
또 예외가 있죠. 부모님한테 중간에 받거나 결혼 전에 받았더라도 한 20년 삶으로써 그게 부동산 가치가 엄청나게 뛰어요.
그쵸. 오를 거잖아요.
예, 뛰어요. 그럼 그거 완전히 제외하느냐? 그건 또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한 10년 정도 살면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재산이 5억짜리였는데 한 15년, 20년 살면서 그게 20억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예, 충분히 될 수 있죠.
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증식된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거를 부동산을 팔지 않고 잘 보호 관리한 것도 있지 않느냐라는 유지 관리에 대해서 그 상대방 배우자가 열심히 같이 생활비도 벌고 하지 않았더라면 그걸 팔아서 갉아먹고 살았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지 않고 내가 돈 잘 벌고 집안 살림 잘해서 끊임없이 유지관리하고 임차인들 들어오면 관리도 해주고 이랬다면은 그 나머지 배우자의 기여도도 상당 부분 있다고 봐서 보통 뭐 10년 내지 15년 되면 그 증액분에 대해서 다른 배우자도 한 3, 40% 정도 인정을 해주게 됩니다.
예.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거의 재산이 부동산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나누려면 이거를 부동산을 이렇게 자를 수도 없고 공동명의로 하나요?
그렇죠.
아니면 뭐 현금 팔아서 주나요?
대부분이 부동산입니다.
예.
그 부동산을 나눠야죠.
예.
5대5로 공유로 나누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부부로 이혼을 했는데 또 5대5로 계속 등기부상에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게. 예. 뭐, 예.
부부가 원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보통 그렇게 하지 원치 않기 때문에 방법이 있죠. 한 사람이 완전히 가지고 돈으로 내주는 방법.
돈이 없으면 어떡해요?
대출 받아서라도 해야죠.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하느냐? 그냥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요.
팔아서 그 파는 돈을 나눠 가져야 되죠. 자, 그래서 근데 파는 방법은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 아직도 그래도 부동산은 오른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10억짜리를 팔아서 10억을 5억, 5억으로 나누는 것보다는 대출을 얻어서라도 누군가 한 사람이 가지고 나머지 돈을 내주는 게 이득이다.
네.
이렇게 해서 좀 무리를 해서라도 대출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이런 방법이 있죠. 10억짜리 부동산을 감정평가를 합니다.
네.
감정평가를 해서 자, 그럼 10억이다. 그럼 내가 5억을 10억짜리 부동산을 내 명의로 가지고 5억을 내줍니다. 그런데 이 5억의 현찰은 인플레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고 이걸 가진 사람은 이게 또 올라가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가급적 부동산을 보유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법원의 입장에서는 당신은 부동산을 가졌으니까 부동산이 오를 거니까 조금 당신은 좀 적게 가지세요.
예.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법원 입장에서는.
그렇죠. 지금 시점만 보는 거니까.
지금 시점에서 그냥 사실심 변론 종결이라고 해서 재판 딱 끝나는 그 마지막 변론 시점을 기준으로 감정평가를 해서 그걸로 딱 2분의 1 나누는 수밖에 없어요. 뭐 2분의 1이든 6대 4든 아무튼 정해진 비율대로. 그래서 저는 저희 의뢰인들한테 가급적 부동산을 보유하시고 돈을 6대 4로 나눠야 될 거라면 그냥 당신이 양보해서 좀 더 주시고 그래도 부동산을 보유하시는 쪽으로 하십시오라고 저는 충고를 합니다.
네. 네. 조금 예외 사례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좀 극단적인 걸 수 있지만 부부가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됐어요.
예.
그런데 거주 의무가 요새 보통 3년 5년 있거든요.
예, 있죠.
근데 이 당첨되고 잔금 치르고 싸워가지고 1년 정도 채우고 이제 이혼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
근데 분할을 하려면 이 집을 팔아야 되는데 또 거주 의무 걸리거든요. 이걸 또 봐주는 게 있나요?
거주의무 걸리기 때문에 팔 수가 없죠.
그죠?
결국 못 팝니다, 이 경우는.
못 팔아요 그냥?
못 팔고 누군가 한 명이 보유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부부로서 1년을 살았어요. 근데 1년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그럼 부부 중에 한 명이 그걸 보유하고 나머지 돈을 내주죠.
네.
그러면 이 1년 산 걸 포함해서 나머지 4년만 더 살면 돼요. 이게 이제 그 시행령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또 다른 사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예.
이혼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남자 여자가 다 사업을 해요.
네.
근데 귀책 사유는 여자한테 여자분이 바람을 폈습니다. 근데 이제 모든 재산이 다 여자 이름으로 간 거죠.
여자가 바람을 폈는데 모든 재산이, 예.
여자 거예요. 예. 그래서 남자가 나 이렇게 알거지로 나가야 되냐, 이혼도 어떻게 해야 되냐 억울해하는 사례가 사실 주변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이거는 예금도 여자 명의
그러면 이제 남자가 이혼을 하려면 여자한테 뭐 소송을 걸으셔서 모든 부동산에 대해서 압류를 걸어놔야 되죠.
압류를 걸어야 돼요?
네, 가압류를 걸어놓고 이혼 소송 도중에 여자가 팔아치울 수 있기 때문에 팔고 현금으로 보유해서 현금은 어디다 이렇게 숨겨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건 왜 걸어야 됩니까? 아, 그렇죠.
근데 부동산을 숨기기 어려우니까 못 팔게끔 이혼 소송 하기 전에는 반드시 처분금지 가처분을 해두고 그래 놓고 나서 해야 됩니다.
예. 그래요?
소송을. 이제 유책 사유에 대해서 바람을 핀다.
네.
대표적인 게 바람, 때린다, 폭력을 한다, 도박을 한다.
도박?
이런 정도가 됩니다. 보통.
예.
또는 시어머니, 시부모니, 친정, 장인, 장모가 학대를 무시를 한다. 이런 정도가 있을 때 그게 재산분할에는 크게 영향을 못 미치고요. 위자료로 판가름이 납니다. 근데 위자료가 우리나라에서 위자료는 3천에서 6천만 원, 많아봐야 6천, 많아야 6천이고요.
많아봐야 6천이요?
보통 2, 3천만 원. 제가 6천만 원 나온 사례는 이혼소송 도중에 재판장이 접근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서 쌍욕을 내뱉고 막 행패를 부리고 그런 경우에 괘씸죄로 이제 6천만 원까지 나온 사례를 봤는데 재판 도중에는 얌전했다.
판사 말을 무시하고. 예.
그런데 소송에 올 때까지 막 학대를 하고 구박하고 멸시하고 그랬다 그러면 한 3, 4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위자료는 요새 이 재산 어떤 이 보통적인 평균치를 봤을 때 의미가 없네요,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판사분들도 이런 것 같아요. 누가 누군가를 폭행하거나 학대하거나 너무 심한 경우에는 위자료 3, 4천만 원 하되 재산분할에서 약간의 비율적인 조절을 하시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한 5% 내지 10% 정도.
네.
그렇게 해서 아까 그 사례로 돌아가면 여자분이 바람을 피우고 여자의 명의로 됐다면 처분금지 가처분을 걸어두고 위자료 및 재산분할 청구하는데 위자료는 한 3, 4천만 원밖에 안 된다.
네. 네.
재산분할은 이제 기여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기여를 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여자분의 명의로 돼 있다는 것은 대부분이 여자가 경제활동을 해서 유능해서 여자 명의로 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도 일단 50%를 주장해볼 만합니다. 왜냐, 전업주부도 십몇 년 이상 살면 50%를 주장하는데 남자분들도 뭐 주장할 수 있죠. 때로는 좀 이렇게 한량인 남자분들 있죠.
네.
직업도 없이 이렇게 대충 놀다가 한때 옛날에 버블 뭐 닷컴, 뭐 IT 버블 시대에 뭐 돈 좀 벌다가 나중에 그 뒤로 놀고 이런 분들이 맨날 골프만 치고 이런 분들조차 50, 40, 50%를 받아가는 현상이 좀 있어요.
예, 예. 예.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사실 전업주부는 집에서 뭔가 양육을 하고 모양이 있어요.
열심히 하죠. 네. 예.
근데 남자가 집에서 뭘 아무리 살림을 해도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렇죠.
특별한 경우 아니면 남자가 살림을 하는 척하면서 골프 치고 이런 분들도 한 40, 50% 받아가는 걸 보면 좀 기가 찹니다.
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부동산을 근데 사실 자기 돈으로 다 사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대출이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정리를 합니까?
네, 대출이 많죠. 대출 당연히 그래서 적극재산, 소극재산이라고 합니다. 적극재산은 플러스 재산, 소극재산은 마이너스 재산. 다 계산해서 적극재산, 소극재산에서 적재산 20억, 소극재산 5억이면 15억이죠. 15억을 가지고 나누는 거예요. 근데 어떤 경우는요, 다 해보니까 빚이 3억이야, 마이너스 3억이야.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럼 그것도 나눠야 됩니다.
아, 빚도 나눠요?
빚도 나눠야 되죠, 당연히. 근데 그 빚이 누군가 한 사람이 뭐 사업을 하느라고, 뭐 도박을 하느라고, 증권, 주식 투자를 막 무리하게 하느라고 생긴 빚이라면 물론 당연히 그 빚에 대한 기여도도 그 사람한테 있는 거죠.
네. 음.
근데 그 빚을 얻어서 같이 공동 생활비에도 쓰고 뭐 여행도 다니고 막 그랬다. 그렇다면 그것도 같이 나눠야 되는 것이죠.
네.
당연히.
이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정리하는 문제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결국 이런 거 고민하다가 너무 머리 아파가지고 이혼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머리 아파서 포기한다기보다는 일단 부부가 한 40대, 50대 되면은 그래 열심히 산 분들이라면 뭐 돈이 좀 꽤나 있죠.
네.
근데 그게 절반으로 쪼개지기 때문에 생활 수준이 급락합니다.
급락해요.
예.
어.
전세 살던 분들은
월세로 가야 되고, 예.
월세나 오피스텔 뭐 작은 걸로 가야 되고 아무튼 한 단계 낮춰야 돼. 반토막이 될 테니까.
그렇겠네요.
그래서 못합니다.
아, 그걸 유지하고 싶은 욕망이 있군요.
그래서 예, 유지하고 싶어서요. 그러니까 내려가고 싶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이혼을 못하면서 한 집안에서 말 대화하지 않는 룸메이트, 그리고 각자 저녁에 늦게 들어오면 신경도 안 쓰고 이런.
음, 네.
그러니까 40대 중후반, 뭐 50대 초반에도 그런 분들 꽤나 많아요.
많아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근데 그러다가 이게 각자의 이제 파탄된 거는 벌써 몇 년 됐고, 생활 수준이 뚝 떨어질까봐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인데 각자 애인이 있어요.
예.
그러다가 누군가 한 사람이 좋은 애인을 만나서 나 이 사람과 결혼할래. 또 누군가 갑자기 좀 사업이 잘 돼.
음, 예.
그러면 나머지 못 나가던 사람이 이제 배가 아파서 소송이 벌어지거나 하면 너 바람 폈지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사실은 뭐 파탄 상태 한 5, 6년 지속되면서 서로 각자 양해하고 있었는 그런 자포자기 상태로 있었는데 이제 와서 이제 자기가 이혼을 당한다라는 그 피해 코스프레를 하면서 너 바람 폈잖아 하면서 증거 수집해서 내는 거죠.
그렇구나. 네. 어,
그러면 순진하신 그 판사님들께서는 바람 핀 거 맞네라고 하죠.
음,
그래서 이 바람 때문에 우리 부부관계가 깨졌습니다라고 나머지 사람은 주장을 하죠.
음,
근데 이 잘 나가던 쪽의 변호사는 아닙니다. 원래 파탄이 됐고 파탄 됐기 때문에 그냥 그래도 건강한 남녀가 한 3, 4년, 4, 5년 애인 없이 어떻게 삽니까? 그냥 만난 거예요. 파탄의 결과로 이 사람을 만난 겁니다. 이 사람을 만나서 파탄이 된 게 아니에요. 이제 인과관계의 선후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근데
근데 유책 사유가 누구에게 있느냐가 그 재산 분할에 큰 영향을 안 미치는데 그것은 왜 싸우는 거예요?
예.
그 이슈로 가지고.
아, 유책이 아무래도 요새 영향을 미치고요.
아, 미치.
일단 위자료 뭐 한 2, 3천만 원, 3, 4천만 원밖에 안 되지만 위자료 영향을 미치고 재산 분할에도 약간 5% 10% 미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판사님들이 그 감안을 하시고, 세 번째가 있어요.
아.
유책자는요, 이혼 청구를 원고가 되지 못해요. 바람을 핀 사람이 소송을 걸었다? 그러면 피고가 바람 핀 놈이 어디다가 나 안 해. 나 이혼 안 할래.
성립을 안 하는군요, 그러면.
예, 그거를 아직은 이제 대법원에서 바람을 피거나 때리거나 자기가 저지른 사람이 쫓아낸다? 상대방 이걸 용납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사실 그것도 곧 바뀔 겁니다.
예.
하지만 그 유책자는 좀 불리한 상태에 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상 5, 6년 이상 파탄 상태에 있던 사람들이 서로 각자 뭐 개인 생활하는 걸 양해해 놓고 갑자기 한 사람이 잘 나가거나 좋은 뭐 애인을 만나거나, 그래서 그 애인이 뭐 사업가고 돈도 많고 그래서 갑자기 새 생활을 꾸리는 게 보니까 배가 아파가지고 이혼을 안 해주면서 너 유책자잖아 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발생하고, 판사님들이 또 그 상황을 아시면서도 겉으로 드러나긴 이 사람이 유책자인 것처럼 보이니까 이 판결을 인용하지 않는 경우가 꽤나 돼요.
네.
이 변화된 생활상을 모르시거나 또는 외면하시는 거죠.
네.
또는 알면서도 내가 이 첫 번째 이 판결을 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거예요.
판례를 남기는 게 쉽지 않군요.
예. 아니 당신 왜 이 사람이 바람 폈잖아. 아, 그게 아니고요. 사실 이런 혁명적인 그 첫 바다가 되는 건 누구나 다 어렵지 않습니까? 어느 조직이든지 그런 게 있어서 참 그렇습니다.
네. 네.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상속이나 뭐 증여할 때 보면은 아버지가 뭐 작은 사업을 한다. 근데 중소기업이다. 이러면은 회사 자산이랑 이익을 가중평균해서 상속가액으로 정리한 이런 뭐 공식 같은 게 있거든요.
네.
이혼 때 사업을 하고 있으면 이것도 주식으로 감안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나누는 그런 판결을 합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죠. 근데 이제 결혼 전부터 남편이 사업체를 일궈서 그 상태에서 중간에 이제 들어온 경우라면 아무래도 부인의 기여도가 적겠지만, 이 결혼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여자분이 돈을 좀 벌면서 남자는 사업 준비를 해서 일으켰다.
네. 네.
그렇다면 여자의 기여도도 엄청나게 큰 거죠.
반이에요, 그러면?
예. 그래서 반까지는 안 될 수도 있어요. 회사 경영은 그래도 남자분이 대부분 하니까.
네.
이게 회사 규모가 수백, 수천억까지 가면 여성의 기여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회사가 뭐 그렇게 크지 않다. 한 4, 50억 정도다. 그러면 여성의 기여도도 한 50%까지 올라갈 수가 있죠. 금액의 크기에 따라서.
네.
그래서 아무튼 전반적인 기여도를 따져서 그 주식도 나눠 가지는 거죠. 우리가 미국처럼 이렇게 뭐 거의 반토막은 아니지만 상당 부분 기여도를.
그래요? 예.
그런데 이 경우에 회사 주식 가치를 계산했을 때 회사 가치가 뭐 70억, 80억에 충분히 이룰 수 있거든요.
인정합니다. 예, 예.
근데 현금을 뭐 30억씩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럼 주식을 이렇게 나눠주나요? 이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정하기 나름입니다, 각자. 근데 아까하고 똑같이 <laughs> 네, 이혼한 사람이 이제 우리 회사 주식을 가지고 있다는 게 참 웃기죠.
똑같네요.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어떤 현금으로 해서 주는 수밖에 없어요.
역시나 이 경우도 이런 게 너무 머리 아파서 또 이혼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혼을 방치해두고 저를 미뤄두고 여자분에게 적절한 이렇게 생활비를 많이 주면서 잠시 넘겨두고 알아서 해라.
네. 너는 너기를 가라, 나는 나기를 갈 테니.
여자분도 뭐 크게 나쁠 게 없으니까 뭐 풍족한 생활을 하면서 애인을 사귀거나 뭐 자식한테 유학 보내거나 하면서 또 미래를 도모하죠.
네. 예.
회사 더 잘 돼봐라. 그럼 나중에 더 키워서 잡아먹어야지.
<laughs>
뭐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고.
그렇군요. 이런 걸 감안하면 지금 이혼하시지 않은 분 중에서도 이런 상태에 빠지신 분들이 꽤 있겠어요.
예. 꽤나 됩니다.
그죠?
예, 꽤나 돼요.
상담하시다가 포기하시는 분도 많죠?
맞습니다. 상담하다가 50대 어떤 분은요, 50대 어떤 분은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나서 겨우겨우 해서 서울에 집도 가지고 또 하나 뭐 청약을 받아서 했는데 그래서 재산이 한 3, 40억 되죠.
예.
근데 이게 절반으로 떨어지고 더군다나 이 빚도 대출도 갚아야 되는데 이걸 도저히 감당을 못 하셔서 이혼을 포기하시더라고요. 그냥 그러려니 서로 그냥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이혼 직전에 만약에 한쪽이 로또를 맞았어요.
예.
그래서 대박이 나면 이건 어떻게 나누게 됩니까?
이 로또 맞아서 이혼하는 사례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딱 하나의 판결을 봤는데, 제가 하진 않았는데 거의 이혼하려고 하는 그 파탄 상태에서 남자가 의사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요?
남자가 로또가 진짜 됐어요.
네.
그랬는데 이게 이제 같이 잘 살 때가 아니라 파탄 상태에서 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판부에서 이거를 이혼할 때 나눈 그 부부 재산, 공동재산에 넣질 않았어요. 뺐어요. 별도로 뺐어요. 그냥 이건 남자 거다.
그렇군요. 예.
남자 거고 다 나머지 재산을 가지고 나눴는데 그러니까 금액이 좀 그래도 한 20억 되니까 이걸 감안한 약간의 논리 조작을 하셔서 여성에게 한 3, 4억 정도 가는 쪽으로 이렇게 제가 보니까 논리가 좀 안 맞아요. 이혼 판결 보면 좀 논리가 안 맞아요.
네.
뭐 이러쿵저러쿵 하는데 판사님들도 많아요. 이 남녀 간에 한 수십 년 같이 살면서 이게 양당 간에 자른다는 게 논리적으로 맞추는 게 어려워요.
그러게요. 네. 그럼요.
그러면서 유책자도 있고 뭐도 있고 하지만 전체적인 또 왁구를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맞추는 게 일단 로또 재산은 빼되 적절히 뭐 맞추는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경우는 파탄된 이후에 산 거기 때문에 명백히 부부재산을 빼는데 파탄되기 전에 산 거는 넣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넣어야 되는데 다만 남편이 특별히 로또 뭐 번호를 고르는 재주가 있다든지 그동안 수십 번 하다가 뭔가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다든지 그러면은 이 로또 재산에 관한 한 뭐 남편의 기여를 70%를 한다든지, 예, 제가 판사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기억. 네. 예.
로또는 7대3, 나머지 재산은 6대3.
실제 판례는 아닙니까?
그건 없어요.
아, 없어요?
찾기가 어려워요, 그거는.
예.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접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지금 얘기 나온 거 말고 재산분할 관련해서 흥미로웠던 에피소드가 추가로 있으면 좀 부탁드릴게요.
어떤 분은 20년 살면 한 사람만 꼭 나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러게요. 네.
A가, 남자가 잘못했다 칩시다. 근데 그 뒤로 죄송합니다, 미안해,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는데 이 A라는 남편의 잘못을 빌미로 삼아서 B라는 여자가 평생 당신 뭐 했지? 그때 했잖아. 이 말만 나오면 그 트집을 잡아서 완전히 죽일 놈을 만드는 거죠. 그런 생활을 남자가 10년을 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누가 가해자예요? 누가 피해자고?
얽혀 있군요, 이렇게.
예, 좀 심해요. 아무리 그랬다고 옛날에 잘못했다고 합시다. 근데 그 뒤로 열심히 살고 애들한테도 잘해주고 돈도 잘 벌고 그랬어요. 근데 과거에 이만한 잘못을 가지고 여자가 틈만 나면 이 남자를 괴롭혀요. 이러면 정말 이게 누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알 수가 없는 상황에 빠집니다. 그러면 또 남자는 또 이제 억울함에 또 여자가 잠자리도 안 해준다.
네.
10년간. 아무리 과거에 잘못했다고 10년간 잠자리 안 해준다. 그러면 건강한 남자가 근데 이혼 사유가 또 안 돼.
이혼 사유죠?
옛날에 바람을 핀 적이 있기 때문에.
아, 그건 또 안 돼요?
예, 이게 또 너무나 엄격해요.
복잡하네요.
그래서 바람을 핀 것도 한 10년 지나면 좀 소멸시효로 <laughs> 끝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옛날에 한번 바람을 피거나 잘못을 해서 죽을 죄를 졌다가 그 여자가 거의 죽일 놈을 한 10년간 만들어서 이번에는 남자가 억울해서 새로운 여자를 만났어.
공소시효, 예. 예. 네.
그래서 둘 간의 관계는 매일 문자로 주고받아요. 그냥 남자는 이 문자를 주고받고 돈만 내고 내가 뭐야, 내가 현금 인출기냐, 이런 생각 때문에 이혼 소송을 걸었어요. 근데 여자 쪽에 이제 변호사가 출입국 조회를 하고, 신용카드 내역을 다 조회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출입국을 어떤 여자랑 출입국을 하는 게 남자의 해외 출입국 사실 조회하니까 그게 나오죠.
동시에. 예.
그리고 어떤 여자를 딱 찍었어요. 아, 아무래도 저 여자가 이제 바람을 피는 것 같다, 저 여자랑.
치밀하지 못한 분이었네요.
예, 남자. 그러니까 왜냐면 서로 간에 각자 너는 너, 나는 나 생활을 한 6, 7년 이상 해버리면 방심하게 돼요. 그래, 뭐 서로 인정했으니까. 뭐 노터치니까. 그러니까 방심하게 되죠.
네.
그러다 보면 누구랑 다니는가가 보이죠. 보여도 냅두는 거죠. 그런데 소송이 걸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참 억울하죠. 어찌 보면 남자도 억울해요.
네.
그래서 그 여자와의 그걸 동시 조사를 해보니까 해외 어디 어디 필리핀 가서 뭐 몇 박 며칠 갔다 와서 뭐하고 왔냐 그랬더니 무슨 학회가 있어. 학회는 무슨 개뿔 학회야. <laughs> 그것도 걸리지. 이제 이게 또 들통이 나가지고 역공을 당해서 남자가 재산분할해서 남자가 소송을 걸었다가 낭패를 당해서 역공을 맞아서 여자도 그래 이혼하자.
예. 손해를 봤군요. 역공을 맞은, 네.
역공을 맞아서 재산분할해서 손해를 봐버린. 저희 이제 남자 편을 들었다가 소송을 걸었다가 되치기를 당한, 저희도 몰랐던 되치기, 뭐 신용카드 조회하고 해외 출입국 사실 이건 뭐예요?
되치기를 당한 케이스네요. 예.
그랬더니 아 그게 말이죠 사실 뭐 이렇군 저렇군. 아 여자랑 6, 7년 동안 부인이랑 6, 7년 동안 아무런 관계도 없고 그런데 어떻게 해요? 6, 7년 동안 잠자리도 안 해주는데 그럼 제가 나이 아직도 40대 젊은데 어떻게 합니까? 그 말도 뭐 일리가 있잖아요. 그 누가 이 남자한테 돌을 던지랴.
네.
하지만 아직 씁쓸한 재산분할에서 옆치기를 당한
씁쓸한 사연입니다. 네. 직접 겪으신 사례였습니다.
겪은 사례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사례는 이제 불쌍한 남자들 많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우리 항상 여자가 남자, 폭력적인 남자한테 당하고 살았다. 바람피는 남자한테 뭐 당하고 살았다. 요새 나쁜 여자들도 많아요. 왜냐면 남자분이 열심히 일하다가 직장에서 퇴직을 당하니까, 강제퇴직 당하니까 이제 더 이상 남자는 쓸모가 없잖아요.
네.
남자가 한 50대에서 직장에 퇴직하고 돈도 못 번다. 쓸모가 없어서 버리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열받아가지고 재판 도중에 막 찾아가서 행패를 부리다가 위자료 6천만 원 되치기를 당한 사건도.
3천에서 6천으로 더블로 직접 겪으신 사례예요?
예, 사람도 참 불쌍합니다. 예, 직접 한 겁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남자 한량들이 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자가 초반에 한 30대 초반 돈 좀 벌다가 나중에 이제 망가져서 그냥. 근데 여자가 성실하게 은행을 다닌다든지 공무원이라든지 그러면 이제 남자들이 놀게 돼요.
예.
그냥. 여성분이 착실하게 일하면 남자가 대충 막 노는 이런 사례가 발생하면서 골프 치고 할 거 다 하고, 그렇다고 집안일도 남자가 잘 하지도 않고 맨날 집에서 뭐 오타쿠처럼 뭐 전쟁, 그 게임 뭐 이렇게 했는데 재산분할 거의 5대5로 나오고.
네. 네.
그리고 이혼하실 때 조심할 게 국민연금 수급 청구권 같은 게 있어요. 연금 청구권들은요, 재판할 때 꼭 명시를 해야지. 그 명시를 안 하면 그게 법적으로 자동으로 또 반 나와요.
빠져요?
이게 그러니까 근데 그 국민연금 분할 수급 청구권은요, 누군가가 열심히 근로소득을 함으로써 연금을 불입하잖아요.
네, 그죠.
자, 이번엔 이 사안에서 여자가 열심히 했어요. 남자는 맨날 그냥 놀아요. 여자가 넣어서 몇 수십 년 넣어서 그게 나중에 나오는 겁니다.
네.
나오는 건데 그 여자는요, 재산분할 재판장에서 했어요. 그러면 국민연금은 그건 내가 열심히 한 거지 내 거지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이혼을 하면요, 이게 자동으로 반으로 쪼개져요.
야.
여자는 참 이것도 있었구나. 이것도 반 쪼개야 돼? 그러니까 재판하면서 그거를 명시를 하던가 아니면 그렇게 반으로 쪼개진다는 것을 아시고 감안해서 공격 방어 방법을 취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한심한 분들이 있고 또 한심한 남자들도 좀 있죠. 이럴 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람과 이혼을 해야 되나? 과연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면 차곡차곡 돈 쓰는 것들을 통장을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 뭔가 돈을 줄 때도 현금으로 주지 마시고 통장으로 이체해 흔적을 남겨주시고, 돈을 줄 때도 뭐뭐로 내가 무슨 옷값, 해외여행비라고 이게 그 통장에 인자되게 하는 방법 있잖아요.
흔적을 남겨야 되는군요. 네.
다 쓰셔야 돼요.
이야, 진짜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거의 그렇게 못 하시죠?
요즘은 가끔 그런 분들이 발견이 돼요.
그래요. 아, 독한 분들이 정말.
예. 왜냐면 한 10년 정도 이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애들이 아직 초등생이기 때문에 성인이 되면 하겠다라고 치밀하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성년이 된 이후에 하겠다?
가끔 있습니다. 그런 것은 바람직합니다. 그렇게 돼야지 남자 변호사들이 소송할 때 되게 편합니다.
알겠습니다.
주택마련 주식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